저번 시간에는 주술회전에 등장하는 주술사의 순위를 알아봤었고 이번 시간에는 주령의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순위를 정했기에 구독자분들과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주령에 대해서 말해보면 주령은 저주로 인해 태어난 괴물들을 말하며 인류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주술사들은 제령하는 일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주력을 제어할 수 없는 비술사들에게서 조금씩 누출된 주력이 뭉쳐서 생기거나 강한 주술사가 저주를 받지 않고 죽으면 생겨납니다. 인구가 많고 감정이 강력할수록 강한 주령이 생겨나며 특급 주령은 게토 스구루에 의해 언급된 16체와 죠고처럼 미등록 개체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주술회전에 등장하는 주령 순위 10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0위 기수내동 특급 주령. 기수내동편의 오피스텔에서 저주로 죽었다는 사건을 조사할 때 이타도리 유지, 쿠기사키 노바라, 그리고 후시구로 메구미 앞에 나타났습니다. 초반에 후시구로를 압도하였지만 불완전하더라도 영역전개를 각성한 후시구로에게 패배하여 제령당했습니다. 이름이 없는 주령이지만 특급 주령이고 특급 주물인 료멘스쿠나의 손가락을 흡수한 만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10위로 선정하였습니다. 9위 화신 타마모노마에. 화신 타마모노마에는 에피소드 제로에서 게토스구루가 오코치 유타를 상대로 싸웠을 때 조종했던 특급 주령입니다. 이 특급 주령을 꺼냈을 때 현재 등록되어 있는 특급 주령은 16체가 있다는 것이 게토스구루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사용하는 주술은 나오지 않았고 게토 스구루 자신이 가지고 있는 4461개의 저주를 하나로 합쳐서 오코치 유타를 공격할 거라고 했었습니다. 오코치 유타의 주령인 리카에게 패배하였지만 외전에서 게토 스구루가 사용했던 유일한 특급 주령이었기에 9위로 선정하였습니다. 8위 호소가미. 호소가미는 직역하면 포창신으로 천연두를 의미하며 101화에서 메이메이를 상대하기 위해 게토 스구루의 몸을 빼앗은 켄자쿠가 조종하였습니다. 주술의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먼저 관짝을 소환해서 상대를 구속하고 묘비로 상대를 매장한 뒤 3초의 카운트다운을 세는 공격을 했습니다. 게다가 주술의 극치인 영역전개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며 메이메이에 의하면 질병의 주령답게 상대를 병에 걸려 죽게 만들 것 같다고 합니다. 결국 1급 주술사인 메이메이와 그녀의 남동생 우이우이에 의해 제령되었지만 자칫하면 위험했을 거라는 언급이 있었기에 8위로 선정하였습니다. 7위 오리모토 리카. 오리모토 리카는 오코치 유타의 주령으로 모종의 사건으로 사망한 오코치 유타의 소꿉친구였지만 원령으로 되살아나서 특급 주령이 되었습니다. 과한저주의 원령으로 생존술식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무한하고 순수하며 변환이 자유로운 주력의 집합체입니다. 외전인 에피소드 제로에서 성불하였고 현재는 외장형 술식과 비축된 주력 덩어리로 오코치 유타 곁에 남겨져 있습니다. 평소에는 성불 이전보다 강하지는 않고 생전에 오리모토 리카에게 받았던 반지를 끼면 5분간 완전현현과 주력 공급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술식 사용이 가능해지며 오코치 유타는 상대의 주술을 모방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특급 주술사인 오코치 유타의 주령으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7위로 선정하였습니다. 6위 쿠로우루시.
쿠로우루시는 사멸회유편에 등장한 특급 주령으로 바퀴벌레 주령이자 현재는 휴먼 상태로 등장하였습니다. 바퀴벌레를 풀어서 오코치 유타와 일반인들을 공격하였으며 난생도라는 주구를 꺼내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최대한 정보를 아끼기 위해서 리카와 반전 술식을 사용하지 않는 오코치 유타를 몰아붙였지만 반전 술식에 의해 재령당했습니다. 오코치 유타에 의해 재령당했지만 단위생식으로 나왔던 바퀴벌레가 일본 전체에 퍼지면서 바퀴벌레에 대한 공포감을 통해 힘을 모아 쿠로우루시를 승계하여 오코치 유타, 이시고리류, 우로 타카코의 3파전에 난입해 3명의 영역전개를 붕괴시키고 우로 타카코에게 피해를 입혔습니다. 결국에는 이시고리 류와 오코치 유타에 의해 재령당했고 본체를 포함해서 오코치 유타를 몰아붙이는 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6위로 선정하였습니다. 5위 다곤. 다곤은 미등록 특급 주령 사체 중 하나로 사람들이 바다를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발생한 특급 주령입니다. 작중에서 허물을 벗고 성체로 성장하여 나나미 켄토, 젠인 나오비토, 젠인 마키 3명을 위험에 빠뜨리는 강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술은 물고기 식신을 소환하는 사루루 용군을 사용하며 물고기 개체의 전투력은 약한 편이고 다곤이 특급 주령이기 때문에 다곤이 가진 막대한 양의 주력을 무한한 수준으로 소환하는 것이 가능하며 압도적인 물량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특급 주령인 만큼 주술의 극치인 영역전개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고 다른 효과 없이 필중효과만을 가진 탕원평선이라는 술식을 사용합니다. 탕원평선은 특별한 효과는 없지만 필중효과를 사르르용군과 연계하고 노딜레이로 식신을 즉시 소환하여 상대한테 필중시키는 강력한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엔 후시구로가 영역에 침입할 때 뚫어놓은 틈으로 들어온 후시구로 토우지에게 재령되었고 특급 주령답게 초반에 강한 편인 주술사 3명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강력한 실력을 보여주었기에 5위로 선정하였습니다. 4위 하나미. 하나미는 미등록 특급 주령 사체 중 하나로 사람들이 숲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발생한 특급 주령입니다. 작중에서 교류회 중인 주술고전에 침입하여 카모 노리토시, 후시구로 메구미, 이누마키 토게, 젠인 마키를 상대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등장한 이타도리와 토도의 연계에 고전하다가 갑자기 등장한 고죠 사토루의 허식자를 맞고 퇴각하였습니다. 작품 중에서 주술 이름은 나오지 않았고 식물을 생성하고 조종하는 술식을 사용하며 작중에서 한 번도 기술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술 외에도 특급 중에서 가장 강력한 맷집을 보여줬으며 특급 주령이기에 영역전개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데 작중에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시부야 사변에서 고죠 사토루에게 재령당했지만 작중에서 특급 주령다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4위로 선정하였습니다. 3위 마히토. 마히토는 미등록 특급 주령 사체 중 하나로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발생한 특급 주령입니다. 작중에서 영화관 머리 변형 사건을 조사하던 나나미 켄토와 조우하여 나나미 켄토의 의외의 실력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후 이타도리 유우지와 전투에서 료멘스쿠나에 의해 직접적으로 술식을 사용하지 못하는 리스크를 가지고도 이타도리 유우지를 압도하였습니다. 갑자기 난입한 나나미 켄토에 의해 협공을 받았지만 주술의 극치인 영역전개를 사용하여 나나미 켄토를 죽음 직전까지 몰아넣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술은 무위전변이라는 인간의 구조를 이해하고 만져서 변형하는 것으로 인간의 외형을 바꾸는 술식을 사용하며 개조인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히토의 손이 닿는 것만으로 상대의 영혼을 조작하여 생존이 불가능한 형태로 만들어 즉사시키거나 사람을 인위적으로 주령으로 개조할 수 있습니다. 영역전개는 자폐원동가로 특별한 효과 없이 필중효과만 존재하지만 마히토의 주술 자체가 위험하므로 작중에서 특히 강력한 영역전개로 나옵니다. 시부야 사변에서 이타도리 유우지와 토도 아오이에게 패배하였고 쿠기사키 노바라를 재기불능으로 만드는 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3위로 선정하였습니다. 2위 죠고. 죠고는 미등록 특급 주령 사체 중 하나로 사람들이 대지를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발생한 특급 주령입니다. 작중에서 고죠 사토루에게 retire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화속성의 강력한 화력을 보여주는 등 특급 주령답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부야 사변에서 스쿠나의 손가락을 15개를 흡수한 이타도리 유우지의 몸을 뺏은 료멘스쿠나와 싸우지만 패배하여 사망하였습니다. 주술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고 살상력이 뛰어난 열기를 다루는 술식을 사용하며 작중에서 강력한 화력으로 상대를 불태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급 주령답게 당연히 주술의 극치인 영역전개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며 이름은 개관철비산으로 용암이 들끓는 화산을 구축하는 술식을 사용합니다. 이 영역전개는 고죠 사토루에 의하면 보통 주술사라면 들어오는 즉시 불타버리는 수준이라고 하며 영역전개여서 필중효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중에서 두 번이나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다곤보다 훨씬 강하다거나 스쿠나 손가락 8개 혹은 9개 정도 강하다고 평가를 받았으며 시부야 사변에서 나나미 켄토, 젠인 나오비토, 제닌 마키를 순식간에 불태우는 등 특급 주령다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2위로 선정하였습니다. 1위 료멘스쿠나. 이타도리 유우지에게 빙의된 상태가 아닌 생전의 저주의 왕이라고 불리던 료멘스쿠나이며 태생적으로 인간이었지만 두 개의 얼굴과 네 개의 팔을 가진 주령이 되었습니다. 본명은 나오지 않았고 수많은 주술사를 상대로 압도적으로 승리하여 공포에 빠뜨리는 모습이 료멘스쿠나를 닮았다고 해서 료멘스쿠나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망 이후 20개의 손가락에 영혼이 담겨지게 되어 스쿠나의 손가락이라고 불리는 주물이 만들어졌고 손가락 하나하나가 특급 주물로 분류되었습니다. 생전 당시 주술은 보이지 않는 참격을 날리는 술식을 사용했으며 그 외에도 불을 다루는 술식을 사용해 저주의왕다운 여러 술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주의왕답게 저주와 술식에 박학다식하여 상대의 술식을 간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당연히 주술의 극치인 영역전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역전개는 복마어주자로 넓은 범위의 영역을 펼쳐 영역 범위의 생명체와 생명체가 아닌 것을 순식간에 갈아버리는 강력한 술식입니다. 저주의왕답게 작중에서 누구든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손가락 15개 흡수하고 특급 주령 중 강한 편인 죠고를 압도하는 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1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